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동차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원더휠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차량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바로 미국 럭셔리 에스유브이의 상징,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육 링컨 내비게이터 플래티넘입니다. 네, 링컨이 다시 한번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이번 모델은 디자인, 기술, 성능, 모든 부분에서 새로운 기준을 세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볼까요? 전면부에는 대형 링컨 시그니처 그릴이 적용되어 강렬한 첫인상을 줍니다. 그릴 테두리는 라이트로 감싸져 있어 밤에도 눈에 띄는 존재감을 자랑하죠. 슬림한 엘이디 헤드램프와 더불어 전체적인 디자인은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측면을 보면 숨겨진 도어 핸들과 이십사 인치 크롬 휠이 적용되어 미래지향적이고 역동적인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후면부에는 full wide 엘이디 tail lamp가 장착되어 차량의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그리고 애니메이션 welcome sequence 기능으로 차량을 탈 때마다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진정한 럭셔리가 무엇인지 바로 느껴집니다. 플래티넘 trim만의 고급 가죽 시트, 원목 인테리어, 그리고 알루미늄 포인트가 조화를 이루며 마치 최고급 호텔에 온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조용한 실내를 위한 콰이어트 플라이 설계가 적용되어 주행 중에도 편안함이 유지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마사지 시트, 열선 통풍 기능 등 모든 편의 사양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기술도 최고 수준입니다. 십오 점 오 인치 올레드 디스플레이와 최신 사브린싱 시스템이 탑재되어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음성 인식, 그리고 오타 업데이트가 모두 가능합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로 필요한 정보를 손쉽게 확인할 수 있어 운전이 더욱 편리합니다. 성능도 강력합니다. 삼 점 오 리터 twin turbo 브이식스 엔진은 사백오십 마력의 힘을 발휘하며 부드러운 십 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되어 안정적이고 파워풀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하이브리드 옵션은 뛰어난 효율성과 함께 강력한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물론 안전도 완벽합니다. 긴급 자동 제동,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그리고 최신 블루크루즈 핸즈프리 주행 기능까지 모두 갖춰졌습니다. 가격은 약 십일만 달러부터 시작하며 캐딜락, 비엠더블유, 벤츠와 당당히 경쟁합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육 링컨 내비게이터 플래티넘, 진짜 미국 럭셔리 에스유브이의 기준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제 대답은 확실한 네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신차 리뷰는 원더휠에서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